프롬서영.
I miss you 된다면 예전과 많이 바뀐 내 모습에 꽤나 속상했었다면 아무도 아껴준 게 너라는 걸 알면서도 나만 어둠의 사랑 제발 날 혼자 두고
지금 피티 가고 있고요. 오늘도 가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날씨가 다시 또 따뜻해진 것 같아.
돌아볼 이유가 생겨 내 시작과 끝이 아닌 확신으로 가득 찼었어. 너를 위해 아무것도 아닌 날 이렇게 아껴준 게 너라는 걸 알면서 난 너의 존재에 대해서 내 시작과 끝이 아닌 확신으로 가득 너를 위해라면 정말 많은 걸 포기했어. 네가 내 전부라고 떠들고 싶어 날 갈 수 있게 너를 많이 사랑하니까 내가 너를 싫어한다면 이 노래를 만들지도 않았어.
여러분 hi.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지금 유산소 타고 왔고 제가 먹는 비타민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츄어블 형태로 되어 있고 저는 씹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비타민을 꼭 챙겨 먹는데 이 비타민이 좋은 게 뭐냐면 크롬이 들어있어요. 크롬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대사에 관여하는 걸로 알, 알려져 있어가지고 먹으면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비타민을 꼭 먹어요. 그래서 약간 뭐 색, 상큼하기도 해서 입 심심할 때 먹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먹는 비타민으로 추천드려요. 제가 먹는 비타민은 프로필 링크에서 보실 수 있어요.
싶어서 그게 말처럼 너무 쉽지가 않아. 시간을 되돌릴 순 없어도 조금은 날
약 삼백 미터.
그 말투 나도 고치고 싶었어. 그게 말죠. 시간 조금은 날 사랑해 조금씩 멀어져줘. 잔소리 사라지지 마. 모든 게 나도 고치고 싶었어. 그게 말죠. 시간을 되돌릴 순 없어.
오늘의 운동 포인트는 빨리 하지 않고 천천히 지그시 한다. 너무 가볍지도 너무 무겁지도 않은 무게로. 운동 가기 전에 일을 조금 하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이어트를 하고 있긴 한데 오늘 피티 가는 날이고요. 피티를 가는 날이고.
It's today's the mistake. 너랑 같이 있으면 웃어야 하는데 오늘은 하지 못해. However busy is 난 너보다 내 할 일이 먼저였던 거야. You know I love you. 너무 많이 더 past 이렇게 일찍 누가 어렵게 놀고 나는 게 알고 뭔데. I'm so sorry but I love you. I'm sorry I love you. 넌 항상 내게 웃으면서 난 일하는 중이니 널 옆방으로 보냈어. I was so bad. 내가 나빴어. 널 용서해줘. 저기 내가 말했잖아 될 거라고 talk. 너가 원해도 절대 안 할 거야 keep talking. 너를 기다리는 동안 나는 바보같이 너보다 내 할 일이 먼저였던 거야. You know I love you. 아직 너가 알았겠냐고 나는 매일 못 I'm not sorry I love you.
바보같이 넌 폴링 하지만 너는 미안해. 빠진 내가 잘못해. 네가 보는 티비 네가 좋아했던 들림 또 미안. 난 시간이 없대서 맞췄다. 괜히 말대로 다 줬다. 그래서 때려 다 줬다. 원다 했던 다 해줬다. 원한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제 우리
이게 절대 아니야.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오늘 쌤이 등하라고 해가지고 등하러 갈 거예요. 운동을 갈 건데요. 쌤이 주말에 제가 피자를 먹고 싶다니까 피자 한 조각 먹어도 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 그럼 돼지콘 한 개도 되냐 했더니 그건 안 된대. 왜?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왜, 왜, 왜 피자는 되고 제 아이스크림은 되지 않는 것인가?
하세요.
왜지? 돼지콘이 먹고 싶단 말이다. 피자 한 조각 먹을 바에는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먹는 게 나을까? 어떻게 생각하지? 한 조각. 근데 한 조각 어디서 사? 피자 한 판이 오잖아. 아, 이마트 트레이더스 이런 데 가야 되는 건가? 한 조각 뭐 성이 안 찰 것 같은데. 참 어렵다. 되게 어렵다. 한 조각만 어떻게 먹는 거란 말인가?
너의 모든 것이 욕심이 나. 수가 없는데 너를 지는 사실들이 오늘도 나.
오늘 등 할 건데 등 뭐하지? 아, 등이 제일 하기 싫어. 아.
번은 날 찾을지 몰라. 난 그 기대하
술이 술인지 밥인지도 모르는 채 살아. 이 정도 아픔은 성공이야. 나도 몰래 네 이름만 적어 하루엔 지옥에 종이가 시꺼매지고서 옆에 와 눈물이 또 찾아와 너와의 별이란 심장이.
오늘은 쌤이 가슴이랑 스쿼트 하라고 해서 가슴하고 마지막에 스쿼트 할 거예요.
너의 눈빛처럼 내게 어떤 내 맘을 밝혀줬어. 세상을 만들어가 너의 거짓말에 아파만 했어. 너의 눈빛은 이제 흐릿하고 내게 아무 의미도 없어.
I don't think I can let you go. I don't think I can let you go. Say you love me before I go.
프롬서영.